자, 우리 다음 분도 올리겠습니다. 자, 우리 이분도 또 정지를 또 드셔가지고 이 스페어 채널로 지금 또 방송하시는 분입니다. 원래 채널이 뭐였죠? 번개시장인데, 번개시장이, 그놈은 번개시장은 방송만 했다 하면 정지를 먹어요. 방송만 했다 하면. 그래가지고 지금 정정당당 TV라는 스페어 채널로 지금 방송하시는 분입니다. 번개사장 형님 모십니다.
우리 애국 우파 유튜브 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방금 소개해 주신 우리 강민구 대표님 말씀처럼 시도 때도 없이 정지 먹는 번개시장입니다. 우리 강민구 대표는 똥 싸는 퍼포먼스를 해서 정지를 당했다고 하는데 저는 이유도 없습니다. 똑같은 컨텐츠 동영상을 올려도 저만 신고당해서 정지를 당합니다. 대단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것도 예, 제가 가지고 있는 저만의 기술인 것 같습니다. 정지 먹는 방법 저한테 궁금하신 분들은 개인적으로 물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예, 1년 동안 무려 1년 동안 4차례입니다. 4차례. 예, 4차례 실방 정지를 당했습니다. 지금도 정지를 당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달 26일 되어야 번개시장이 정상적으로 방송이 가능합니다. 말도 안 되는 일이지 않습니까? 급기야는 제가 지난주 8일, 10월 8일 월요일에는 남대문 경찰서에 2시간 제가 조사받고 왔습니다. 여러분, 여기 계시는 우리 유튜브 동지님들 다 지난 7월 13일 날 대한문 쌍용차 노조 분향소 설치 건으로 해서 우리가 그날 집회 방송을 했지 않습니까? 그날 저는 방송 제목을 시체파리 대한문을 시체파리로부터 대한문을 사수하자 이렇게 방송 제목을 달았다가 모욕죄로 제가 고발당했습니다.
맞죠? 그런데 그들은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 탄핵 당시에 어떻게 했습니까? 그보다 수백 배, 수천 배 더 한 나라의 대통령 이전에 여성으로서 감당할 수 없는 치욕적인 그런 표현, 심지어는 목을 잘라서 광화문 광장을 끌고 다니고 온갖 모욕적인 언사를 다 했지 않습니까? 제가 그들에 비하면 어떻습니까, 여러분? 아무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이렇게 좌파들로부터 우리 우파 유튜버들이 진실을 알리는 방송을 하는 우리 유튜버들이 이렇게 탄압을 되겠습니까, 여러분? 연간 수천, 연간입니다. 연간 수백만, 수천만 명이 태극기 집회를 해도 공중파 방송, 종편, 제대로 된 진실 방송을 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 애국 유튜버들만이 진실 방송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까 우리 봉주로 방송 대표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마는 이제는 우리가 당하고만 있어서는 안 됩니다. 이에는 이, 눈에는 눈입니다. 좌파들한테 우리가 뭐 배워야 된다. 배워야죠. 예, 그들이 하는 악랄하게 우리 우파를 말살하고 정말로 불태운다는 말까지 했습니다마는 우리도 거기에 대응해서 지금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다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좌파 유튜브 매일 10개씩 거짓 가짜뉴스 양산하는 좌파 유튜브들 매일 10개씩 신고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이걸 여러분들 이 방송 보시는 우리 태극기 애국동지 여러분들이 참고하셔야 됩니다. 예, 제가 하라는 말은 안 합니다. 저도 경찰서에 불려가 보니까 말조심을 해야 되겠더라고요. 예, 하라는 소리 아닙니다. 그렇게 하시는 분이 있다. 좌파 유튜버들 매일 10개씩 신고하시는 분이 계신다고 여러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도 이제는 당하고만 있어서는 안 되고 떳떳하게 우리의 표현할 권리, 주장할 권리를 앞세워서 대한민국 가로서는 그날까지 끝까지 투쟁합시다. 구호 외치겠습니다.
애국우파 유튜브 탄압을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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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그 가짜 뉴스 유포하는 유튜브 있죠. 특히 그 젊은 놈들 문재인 파는 것들 또 아시게 단어를 너무 독하게 써요, 저 형님이. 저 형님 따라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우리 정정당당 TV 여러분 좀 많이 구독, 시청 좀 부탁드립니다. 제가 자꾸 저 형님 이야기를 제가 해서 죄송합니다. 언제는 보고 있으면 또 번개시장을 하고 계시다가 또 한 며칠 있다가 보면 또 정정당당으로 하고 계시다가 또 언제 며칠 있다가 또 번개를 하고 계시다가 그러면 자꾸 물어보면 나중에 이제 제가 미안해서 물어보지도 못하겠어요. 정정당당 딱 적혀가 있으면 아, 또 정지 먹었구나. 근데 진짜로 하고 싶은 말씀을 하다가 저렇게 되신 거예요. 그런다고 우리 번개시장 채널이 거기에 거짓말 단 이만큼도 없어요. 문재인과 주사파 정권이기 때문에 저러는 거예요. 그래도 앞으로 계속 우리가 진실 보도하면 진실의 그림을 계속 내보내면 우리 국민들이 나중에 다 우리들의 진심을 알아줄 거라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